해봤는데 그 내 딜보다 한남형 딜도 잘 나오는 것 같아.
음식 먹어, 음식.
어?
내가 한남형 거 막 그 어레기 때 봤는데 한남형이 딜을 엄청 잘 넣더라고.
딜 잘 넣는 거랑 딜이 센 거랑은 좀 다르니까.
아, 그 빡빡하게 넣으면은 내가 못 넣는 거보단 나니까. 내가 해봤는데 엄청 느렸어 어제. 나. 어? 내 사랑 홍준 뭐야?
아, 또 게임하지 말라니까 내가. 아,
주변 기기 패키지 100명 당첨됐어.
미친놈.
내 사랑 홍준.
됐다. 또 여기서 티를 내네. <clears throat> 어이 씨발.
아, 좆됐다.
아,
왜 줬대요?
아, W로 되네. 아, 스페이스 쿨이라.
그 뭐지? 저 구슬 웬만하면 공성 밀어줘. 저 건드리니까.
그렇게 안 물어줘도 한 개씩 먹으면
그러면 다 줘. <laughs>
아니 이러면 딜로스 존나 심한데.
저 구슬 먹어. 아까워. 아, 좆됐다. 스페이스 없는데? 아! 스페이스 없을 때 항상 나죠?
안 가네. 좀 차이 있다.
바로 앞인데.
아, 당연히, 당연히 있지.
큰일났네.
어 씨발.
아르카나 워낙 세.
<clears throat> 저로 가자. 저기가 더 빠르잖아.
왼쪽이 더 빨라.
사다리 타야 돼서 더 빨라. 오른쪽이 더 빠를걸?
아니, 그때 해봤거든요? 왼쪽이 더 빠르더라고.
어, 저쪽에 가까우면 무조건 여기가 빠르던데.
나는 기공사여서 내가 더 빨라.
아, 뭐, 개새끼가. 길막. <laughs> 영자, 너 언제 거기까지 갔냐?
난 그냥 바로 여기로 뛰었지. 신호탄 보기 전에.
여기도 어차피 울타리구나. 그 덩굴 타야 되고.
네, 거기 존나 느려요, 거기도.
아까 그 5분은 동선 진짜 잘 잡혔나 보다. 그치?
아니야, 동선 그렇게 막 좋진 않았어.
그래?
괜찮긴 했는데 좋진 않았어.
뭐 하여튼 뭔가 되게 빨라다, 진짜.
음. 근데 요호가 약간 순한 맛이 있을 때는 의준이가 진짜 딜이 폭발해.
그랬다.
맞아, 맞아. 마지막에, 마지막 맞나?
이게
아이, 씨발, 잡무비 Q 맞았네.
아씨. 어, 왜 이 팬데 한 번밖에 안 오네.
오주 수술했는데도 울어?
수술해서 오는 거 아니에요? 아파가지고.
걔 그냥 그거야, 분리불안.
<clears throat>
불분?
주인이랑 좀 떨어지면은. 어머 어머 세상에.
맞네.
저 공 한번 쓸게요.
씨가 깜짝이야. 못 받았다.
3버블 힐 필요하신 분 받으세요. 힐 받아요. 여기 힐 놀고 있어 지금. 보세요. 아,
궁 쓰고 있었어.
아니, 힐 받는데 내가 레이저 깔았나봐.
그런가 봐. 존나 빨리 사라졌어.
어? 새로운 레이드 그거네? 요호네 또?
뭐가 또 요거.
벨가노스.
저게 그 타이탈 아니야?
아닌 것 같아요. 타이탈은 하얀색 날개 달려있어요.
저게 어둠 속성이라며.
아,
성 어둠. 둘 다.
왼쪽에 불 조심하시고.
<clears throat> 어, 이 패 때 진짜 많이 박았네.
와, 칼 엘리고스가 10 헬이겠다. 저 어떻게 깰까?
기타 사놔야지 뭐.
진짜 100개 살까 말까 했었는데 사야겠다.
그게 칼뱅이.
네.
아, 그거 진짜 존나 무서워. 너무.
속도는 그 너프전 칼벤일 것 같아. 막 공격 속도 이런 거.
난 지금도 칼뱅 무섭거든.
여기 근접이 나 혼자라서 좀 다르네? <laughs> 저기랑. 꼬리가 나올 때 안 나오고 안 나올 때 나오네.
형만 형만 안 죽으면 돼.
그게 아니라 분명히 꼬리가 나왔어야 하는 타이밍이 안 나와서 들어가면 꼬리 쳐맞고 이러네. <laughs> 저기를 꼬리가 항상 나오니까.
고쳐놔야겠다.
어? 좀 하냐 이제?
지금 시작한 게 두 번째, 첫 번째 판 한 3분 하고 끄고
<laughs> 나도
플레이 타임 지금 3분.
우준아, 오토체스 같이 하자.
어, 같이 하자고요? 잠깐만. 어떻게 수락 취소하지?
아,
들어갔다 그냥 나오면 돼.
형, 여기 지금 레이드 하고 있으니까 밑으로 내려와요.
아무것도 몰라.
누워서 뒤졌어.
뭐, 형 어디야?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아니네.
아니야
음식 안 먹었어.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말해.
텔포였어. 똥 뿌리기.
아, 씨. 아! 아. 킹기, 킹기.
<clears throat> 아, 신속 줄어드니까 존나게 느리네, 진짜.
던져요, 던져.
나 스킬이 없다.
야.
근데 원래 항상 없었어.
원래 항상 없었는 뭐야.
청년물약을 안 먹다 보니까
아니, 손물레 여기서 안 먹어요, 형.
어, 회폭만.
우리.
사패 때만 사패 때만.
사패 때 무력화 빨리 터트리려고.
<clears throat> 뭐 이거 많이 다냐?
아 씨발 존나 아프네.
어어, 어어,
정말 맞아.
궁 한번 쓰겠습니다. 궁 한번 쓰겠습니다. 드세요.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맞아. 어, 뭐야.
아, 씨발. 뭐야, 벽에 걸렸어.
피 없는 사람 물량 먹지 마. 해줄게. 오, 뭐야. 오, 씨발.
뭐야, 씨발.
오 씨발 뭐야. 뭐야.
<clears throat> 저 형도 호크 눈 가리기 한 번 당하면 이런 반응할 거야. 어, 씨발.
불조심. 킹기.
아, 궁 깔았는데.
어, 던져, 던져, 던져. 이제 가겠다.
아, 씨. 힐 주세요.
어, 피 많구만.
갔다.
이런 거 먹어줘야지.
일로 오셈. 힐 한번 바꿔 가요.
저 갑니다.
아!
하.
<laughs> 아, 좀 취했다.
와, 와, 요플레 뚜껑 핥아먹기. 와, 씨.
못 받았지.
어허.
그럼 여기서부터 그냥 너희 숙련물 계속 먹어?
예, 그냥 무력 한 번당.
처음에 시작하면 숙물 빨고 회복 던지고.
어, 속말 빨고, 회오리폭탄 하나 남은 거 던지고.
<clears throat> 일단 내가 무력 추가 한번 맞추고 X자 뜨면.
아이씨, 개새끼가.
<clears throat> 근데 그거 잘 안 하긴 하는데. 점프.
어, 찍기, 찍기, 찍기. 뭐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요.
한 번 더. 바로 F. <clears throat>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와리가리지?
한 번 더요. 한 번 더.
아, 이게 자꾸 맞냐?
뭐야 이거 안 먹었었네.
때문에 도망도 못 가네.
아,
쉴드를 쓸 일이 없네.
꼬리 변함.
꼬리 변함.
터트려야 돼, 터트려야 돼.
먹어야겠다.
아, 씨발 안 보여. 아, 나 피 왜 이래?
어, 나 불 밟았나 보네.
<laughs> 나 불 존나 밟았어. 피 많이.
오!
아, 빨리 펜. <clears throat> 4펜 좀 빨리 갈라나? 아, 난 거 같은데.
점프, 점프, 점프.
조심.
다시 승물 먹어요.
아, 왜 나야?
꼬리 변함. <gasps> 나 불, 와, 씨. 불 너무 많이 맞았어.
나 갈 데가 없어, <laughs> 씨발.
오, 어허, 어허.
갈 데가 없어.
도망갈 준비, 도망갈 준비.
가고 있어요. 반응 속도. 아, 봤지 형?
오, 뭐야, 깜짝아.
와.
형 봤지?
<laughs>
<clears throat> 못 봤나 보네.
어.
<laughs> 반응 속도.
나 콩슴.
나 멀음. 됐다. 와, 저 풀틱이야. 개꿀.
쉴드 꺼져요, 곧. 놈님 불 조심.
예. 불.
여기 양쪽에 다 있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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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지마! 오!
뭐야, 나 아직 몸.
무력화.
됐다. 아, 속물 왜 먹었지?
속물 빠시고, 속물.
<clears throat> 먹은 상태.
잉.
꼬리 변함.
아, 이걸 <clears throat> 알겠는데 못 피하겠네. 나이스.
아, 좆됐다. 나 이거 힐 깔아놨는데. 아, 씨발, 몰라. 피해.
씨발, 받으면서 해야 돼. 피지컬 차이. 씨발.
예. 피지컬 조심하 까시고. 아!
씨발.
<laughs> 씨발.
괜히 일어났다.
이 새끼가.
쳐 누워있었으면 안 맞았는데.
아!
반가?
야, 불, 샹. 헉!
무력화?
진짜 미쳤어.
킹기? 왜 이렇게 캐릭터 느린 것 같지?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 물약 없어.
아니, 물약이 없단 말이야?
아까 풀콤 한번 지대로 밟았어. 엔터스킬 방어막으로 쓰고 일단.
아, 씨발, 갈 데가 없어.
한 번 더.
아, 씨발. 야. 무빙. 오케이. 피지컬.
한 번 더요.
피 500으로 살아남기.
아니, 될라나? 고미션 있으니까 될라나?
나 일단 스킬 다 넣었어. 이게 또 안 되네.
나도 다 넣었어. 조심.
네네.
거기가 인파라서 되나봐요.
그니까. 우리도 있는 거 막 다 막는데 나름.
그럼.
아, 또야? 또 해? 씨발. 그만해 개새끼야. 야, 야, 보여줄게, 보여줄게.
홍준이 뒤진다. 홍준이 뒤진다.
보여줄게, 보여줄게, 보여줄게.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와, 쉴드 쓰는 거 역겨운 거 봐.
안 들어간다. 아니, 이건 있어야지. 이속증가도 아니잖아.
역겨워.
일부러 쉴드 뺐죠? 여기서 보여주려고. 잠깐만. 씨. 오.
아이, 뭐야.
아, 까비.
킹기, 킹기.
킹기 겁내지 않죠? 피지컬. 오! 피지컬.
아, 좋다, 좋아.
아, 너무 쉬워.
바닥에 보라색 있는.
다 나온 거 같아.
쉬운데? 일단 녹화 여기서 종료.